저는 박지수 마흔 살 간호사입니다. 오 년 전 어머니가 암으로 돌아가신 후 저는 아버지와 함께 살기 시작했어요. 아버지를 혼자 두기가 너무 걱정됐거든요. 삼십오 년 교직 생활을 하시며 늘 활기차셨던 아버지가 어머니를 떠나보낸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. 말수가 줄어들고 방 안에만 계셨죠. 식사도 거르시고 밤마다 어머니 사진만 보고 계셨어요. 제가 아침에 출근할 때 해드린 밥이 저녁에 그대로 남아있는 날도 많았어요. 날씨 좋은 주말마다 산책을 권유했지만 아버지는 고개만 저으셨어요. 창밖만 멍하니 바라보시는 아버지를 보면 제 가슴이 너무 아팠죠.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아버지께 동네 도서관 회원증을 만들어 드렸어요. 뭐라도 하셔야 할 것 같았거든요. 아버지는 마지못해 도서관에 가시기 시작했어요. 처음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다녀오셨는데 한 달쯤 지나니까 일주일에 세 번, 나중엔 거의 매일 나가시더라고요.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. 퇴근해서 집에 왔는데 아버지가 부엌에서 요리를 하고 계신 거예요. 지수야, 오늘 저녁은 내가 만들었어. 네가 좋아하던 된장찌개야. 오 년 만에 처음이었어요. 아버지가 먼저 요리를 하신 게요. 얼굴에도 생기가 돌아 있었죠. 그날 저녁 식사하면서 아버지가 도서관 이야기를 하셨어요. 사서 선생님이 책을 추천해 주셨다는 얘기. 오늘 읽은 시집이 좋았다는 얘기. 오 년 동안 거의 말이 없으시던 아버지였는데 그날은 계속 말씀을 하셨어요. 며칠 후 저는 궁금해서 아버지가 다니시는 도서관을 몰래 찾아갔어요. 점심시간을 이용해서요. 도서관 창가 자리에 아버지가 앉아 계셨어요. 책을 읽고 계셨는데 얼굴에 미소가 떠 있었죠. 오 년 만에 처음 보는 아버지의 미소였어요. 그때 한 여성분이 아버지께 다가가 조용히 차를 건네는 게 보였어요. 아버지는 고맙다는 듯 고개를 끄덕이셨고 두 분이 잠시 이야기를 나누셨죠. 저는 조심스럽게 사서 데스크로 가서 젊은 직원분께 여쭤봤어요. 그분이 누구냐고요. 한정숙 선생님이라고 삼 년째 이 도서관에서 사서로 근무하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날 저녁 저는 아버지와 거실에 마주 앉았어요. 아버지께 도서관에서 친해진 분이 있으시냐고 조심스럽게 물었죠.
아버지는 잠시 머뭇거리시다가 말씀하셨어요. 한 선생님이라는 사서분이 계신다고요. 처음 도서관 갔을 때 어떤 책을 읽으면 좋겠냐고 물어보셨대요. 그때부터 자꾸 말을 걸어주시고 아버지 이야기도 들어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고는 조용히 물으셨어요. 자신이 너무 늙었냐고, 이 나이에 누군가를 좋아하는 게 이상한 거냐고요. 아버지 목소리가 떨리고 계셨어요. 저는 아버지 손을 꽉 잡았어요. 전혀 이상하지 않다고요. 아버지도 행복하실 자격이 있다고 말씀드렸죠. 아버지는 어머니 생각이 난다고 어머니한테 미안하다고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어요. 어머니라면 아버지가 행복하시길 바라셨을 거라고, 오 년 동안 너무 힘드셨으니 이제 좀 행복하셔도 된다고요. 며칠 후 아버지는 한정숙 선생님께 용기 내서 식사를 제안하셨대요. 정숙 선생님도 남편을 칠 년 전에 잃으신 분이었어요. 두 분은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는 사이였죠. 그렇게 육 개월이 흘렀어요. 아버지 얼굴엔 웃음이 돌아왔고 매일 아침 도서관 가실 준비를 하시며 콧노래를 부르셨어요. 제가 퇴근하면 저녁 식사를 준비해놓고 기다리고 계셨죠. 어느 날 저녁 아버지가 저를 부르셨어요. 한 선생님과 결혼하고 싶다고 제 생각은 어떠냐고 물으셨어요. 솔직히 처음엔 혼란스러웠어요. 어머니를 잊는 것 같아서요. 하지만 아버지 얼굴을 보니 확신이 들었죠. 오 년 만에 처음으로 아버지가 살아계신 것 같았거든요. 저는 축하드린다고, 정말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. 결혼식은 조촐했어요. 가까운 가족들만 모였죠. 아버지는 육십팔 세, 한정숙 선생님은 육십오 세였어요. 두 분 다 재혼이었고 두 분 다 배우자를 먼저 떠나보낸 분들이었죠. 식이 끝나고 아버지가 제게 말씀하셨어요. 오 년 동안 미안했다고, 살아있는 게 아니라 그냥 숨만 쉬고 있었던 것 같다고요. 제가 얼마나 걱정했을지 이제야 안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는 이제 행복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. 아버지는 정숙 선생님을 만나서 깨달았대요. 사랑은 나이가 없다는 걸, 그리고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다시 살아간다는 거라고요. 일 년이 지난 지금 아버지는 정숙 선생님과 함께 작은 아파트에서 사세요. 저도 독립했고요. 두 분은 매일 도서관에서 함께 책을 읽으신대요. 일주일에 한 번씩 저를 저녁 식사에 초대하시는데 그때마다 두 분이 나란히 앉아 웃고 계신 모습을 봐요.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 부모님이 함께 웃으시던 모습이 떠오르더라고요. 여러분, 사랑에는 나이가 없습니다.
육십 대든 칠십 대든 상처받은 마음을 다시 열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용기예요. 우리 부모님 세대도 충분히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. 늦은 나이라고 포기할 필요 없어요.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스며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작은 인사를 남겨주세요. 여러분의 조용한 응원이 저에게 큰 위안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